성경 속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대.
하꿈아이 성경사전 시리즈 25번째, 성찬이란 무엇인가요? 오늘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성찬이란 무엇인가요? 성찬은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되었음을 나타내는 시간이랍니다. 친구들에게는 특별한 날이 있나요? 그리고 그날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는 보통 자기가 태어난 날을 생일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그날에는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기도 하고 다른 친구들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기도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배울 성찬도 우리의 생일과 같이 아주 특별한 날, 특별한 시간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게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친구들 본격적으로 성찬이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이 시간 말씀을 잘 집중해서 믿음과 신앙이 쑥쑥 자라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가지셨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나를 기억하면서 이를 행하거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면서 이것을 행하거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이것은 내 몸, 나의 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끔찍한 죄와 무서운 사망의 권세로부터 건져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기꺼이 내어주셨고 영원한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모든 물과 피를 쏟아주셨죠.
성찬에서 먹고 마시는 떡과 포도주는 바로 죄와 무서운 형벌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기꺼이 내어주신 예수님의 몸과 피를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생각해야 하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성찬이 마냥 슬픈 날은 아니에요. 성찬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기쁨에 대한 감사가 더욱 넘치는 날이죠. 예수님께서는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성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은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해야 한답니다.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실 때 하나의 떡, 하나의 잔으로 모두가 먹고 마시게 하셨어요. 이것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었음을 의미하죠. 우리는 하나의 교회예요. 그렇기에 서로 서로 사랑하며 친절을 베풀어야 하죠. 성찬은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었음을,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었음을 보여줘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성찬을 기억하여 행하라고 하셨죠. 물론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려서 입교를 하지 않고 세례를 받지 않기 때문에 성찬에 참여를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오늘 배운 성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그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고 예수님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된 성도들과 함께 그 사랑을 서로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해요.